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알고 믿고 누리는 우리 렘넌트에게 축복합니다. 예. 자, 우리 렘넌트들이 어, 크리스마스가 어떤 무슨 뭐 하는 날이에요? 어, 예수님이 오신 날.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아, 예수님이 오신 날. 그러면 예수님이 오신 날은 어떨까요? 아무 감각이 없는, 없는 날일까요? 기쁜 날일까요? 행복한 날일까요? 어? 기쁜 날. 왜 기쁠까요? 왜 크리스마스가 기쁜 날이에요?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 좀만 더. 그래, 잘하고 있어. 왜, 왜 오셨어? 참 왕으로 오셨고, 참 제사장으로 오셨고, 참 선지자로 오셨고. 그래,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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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쁜 날이에요. 맞죠? 근데 십이월 이십오일 날 오신 건 아니에요. 어, 겨울인지 여름인지 몰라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신 날을요 기념하는 날이 십이월 이십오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너무 기뻐하고 감사하고 행복해야 할 날이에요. 어, 춤춰야 돼, 춤춰야 돼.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위해서 여러분 죄와 저주 속에 빠져가지고 이 마귀 자녀, 마귀 노예돼가지고 평생을 거지처럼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완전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그 시간표 속에 있는 날이 크리스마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때 딴짓 하지 마시고 예배 드리길 축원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예배 드리셔야 돼요. 예배. 어. 그래서 여러분들 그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예수님이 어, 예수님이 오셨는데 어, 어떻게 뭘로 오신 거예요? 그리스도로 오신 거예요. 음. 어. 그래서 크리스마스라는 게 뭐예요? 그리스도의 날이라는 거예요. 어. 오늘 매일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누려야 되냐? 오늘도 크리스마스를 누리고, 내일도 크리스마스를 누리고, 모레도 크리스마스, 일 년 내내 크리스마스 누려야 돼요. 왜요? 예수님이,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는데 지금 누구랑 함께 하실까요? 너랑. 그래, 너랑. 너랑 나랑, 어, 우리랑 모든 만물과 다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천, 천재야, 천재. 어, 성령, 어, 여러분들이 진짜 그만큼 여러분들 매일매일 크리스마스, 매일매일, 어, 일 년 내내 크리스마스. 항상 가서 기뻐할 수밖에 없는 이유, 어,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 어, 행복할 수밖에 없는 이유.
참 그리스도로 오신 그분이 지금 누구랑 함께 하신다고요? 나랑 함께 하신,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내용이에요. 이거 누리라는, 이거 누리라는 거예요. 어, 이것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건강하게 해주세요. 돈 벌게 해주세요. 성공하게 해주세요. 뭐 해주세요. 주세요. 이거 누리는 게 아니라 지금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주권, 주권자 하나님이 나와 지금 함께 하시는 거예요. 메시아 그리스도로 오신 이 그리스도, 참 왕, 참 제사장, 참 선지자, 죄와 저주, 사망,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으신 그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이유. 일 년 내내 행복해야 돼요. 어, 크리스마스만 행복한 게 아니라 일 년 내내, 일 년만 행복한 게 아니라 이 년만 행복한 게 아니라 삼 년만 행복한 게 아니라 십 년 내내 여러분 사는 나날 평생 동안 기뻐해야 될 이유가 지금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어디에 계실까요? 내 마음속에 계시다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이것을 누리는 것을 알고 믿고 누려야 되는 거예요. 어. 이것이 오늘 신앙생활이라고 해요. 신앙생활. 어, 이것을 안 자들이 오늘 아굴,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라는 거예요. 어. 이 예수님이 어, 사도 바울이 아덴에 떠나서, 아덴은 지금 그리스지야. 아덴의 땅을 지나서 지금 고린도교, 고린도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면 아주 타락한 곳, 어, 농공보다 더 타락한 곳, 아주 고약한 곳이었어요. 마귀, 사단, 우상숭배, 다 우상숭배. 고린도에 얼마나 이상한 여자들이 많았냐면요, 고린도 여자다 그러면요, 고린도에 있는 여자처럼 보이다 그러면 그 말은 욕이었어요, 욕. 어. 그만큼 그 타락한 그 현장이에요. 지금 누가 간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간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무엇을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다메섹에서 사도 바울이 누구를 알았다는 거예요? 이 예수님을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창세기 삼 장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메시아라는 사실을 알고 믿고 누리니까요, 고린도가, 고린도 가서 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서 그 증거하는 일에 지금 누굴 만난 거예요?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를 만난 거예요. 이 복음을요 전하니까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부부가요 평생 이 바울을 돕고 고린도 고린도의 교회를 세운 일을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어떻게 쓰임받느냐? 여러분도 이 바울을 돕고 정말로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정말로 나와 같은 제자를 키우고 하나님 믿는, 하나님을 섬기고 믿고 누리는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은요, 바울 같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은 목사님 여러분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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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얘기했죠? V, V, 브이아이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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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왜요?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이 여러분 특별하게 바울과 같이, 특별하게 또 어떻게 디모데 같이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요? 지금 복음 없는 저기 나라 나라에 여러분들이 가가지고요, 누구 어, 어떤 얘기 해야 돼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얘기를 해야 돼요. 가가지고 나, 나 나는 한국에서 왔는데 나 이쁘지. 어, 내가 예수님 하나님 믿으니까 나 이렇게 됐어. 이거 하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저 죄와 저주와 재앙이 왜 오는가? 왜 사람 인간이 행복하지 않고 기뻐하지 않는가? 왜 감사가 없는가? 왜 이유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것이 왜 뭐예요? 하나님 떠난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 떠나가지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못하니까 인간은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다른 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뭐예요? 얼굴에다가 집중하고 몸에다가 집중하고 머리에다 집중하고 머리에다 뭐 다른 것에 자꾸만 막 먹고 막 싸고 이게 인생인 줄 아는 거예요. 좋은 거 타고 다니고 좋은 거 이게 인생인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기뻐하고 감사 이게 없는 거예요. 하면 할수록 돈을 더 벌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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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수록 돈 돈 돈 감사가 없는 거예요. 어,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지금 세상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무엇을 얘기해 줘야 된다. 너가 왜 그렇게 돼야 되냐? 왜 행복하지 않고 네가 왜 답답하고 왜 속상하고 기분 나쁘고 왜 그러냐? 지금 네 안에 영, 다른 영이 있다는 거예요. 너는 하나님 자녀가 아니라 마귀 자녀라는 거예요. 마귀 노예돼가지고 노예가 마귀가 시키는 일 게임해. 계속 게임해. 어. 계속 먹어. 계속 우상 숨겨야 돼. 계속 돈 벌어야 돼. 계속 돈 버는 것에 집중한 거야. 계속 그런 자들에게 뭘 누구를 누굴 얘기해 줘야 된다고요? 예수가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예수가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다시 누구 뭐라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것만 얘기하면 돼요. 다른 얘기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해라 가르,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가르치는데 뭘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가르쳐야 돼요. 이거 몰라서 기뻐하지도 못하고 감사하지도 못하고 행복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진짜 성공해서요, 진짜 하나님 주시는 힘이 힘을 얻어서 뭘 해야 된다? 진짜 미리 미리 이 복음을 알고 믿고 누리는, 어, 복음은요 언제부터 있었다는 거예요? 창세. 이 복음은요, 인간이 죄 가운데 빠지자마자 하나님이 방법을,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는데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을 미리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을 보내시겠다 미리 알게 하신 거예요. 그것을 안 사람들이 구약에 있는 사람들이고, 그것을 이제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바울과 이 고린도의 사람들, 그리고 아굴라, 브리스 아굴라가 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땅의 모든 일을 다 이루셨다는 것, 이것을 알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알고 이것을 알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그 사실을 믿은 거예요. 그리고 이 사실을요 어떻게 누렸다는 거예요? 기도로서 계속해서 이십사 시 어, 기도하는 거예요. 보는 거, 듣는 거. 여러분들 밥 먹을 때도 그리스도. 밥 먹을 때도 하나님. 여러분 밥 먹을 때도 어떻게 해요? 밥 먹을 때 뭐 해요? 여러분 막 유튜브 보고 막 하죠. 맞지? 맞잖아, 맞잖아. 유튜브 보고 음, 아이고 찌양 찌양인가 막 잘 먹네 저 아가씨 저거 먹으면서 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탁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밥 한 숟갈 한 숟갈 먹으면서 진짜 이 전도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세요. 어 여러분들 물 먹을 때도 이 물이 흡수가 돼가지고 내 모든 혈관에 혈관에 모든 막힌 부분이 뚫리게 해주세요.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공부할 때도 그래요. 하나님이 여러분 그냥 아이고 공부하기 싫어 공부하기 싫은 게 아니라 하나님을 내가 공부할 때도 하나님 공부할 때 지금 이 공부하는 내 책상에 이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하나님, 하나님 나는 머리도 안 좋고 어, 잘, 그 학원도 못 다니고 막 이래요. 근데 나 공부는 잘하고 싶어요. 그러면 하나님 내가 진짜 공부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힘을 허락하여 주사 진짜 공부해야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발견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가 진짜 하나님이 부르신 브이 브이 브이아이피로 정말로 하나님 나라의 그 확장한 일에 쓰임받게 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증거할 수 있는 증인으로 쓰게 하여 주옵소서. 공부할 때도 그렇게 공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길에 갈 때도 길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해주시고 성령께서 인도하게 해주시고 모든 흑암이 무너지게 하시고 저주가 무너지게 하시고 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진짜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 계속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길, 길 갔다 어떻게 해요? 아, 이렇게 걸어다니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면서 걸어가는 거예요. 어. 여러분이 밥 먹을 때도 기도하고 공부할 때도 기도하고 여러분 게임할 때도 기도해야 돼요. 게임, 여러분 게임하죠? 하나님 one shot one kill하게 해 주옵소서. 어. 어, 그 정도는 돼야지. 게임도 누려요, 여러분들. 게임하면서 이 새끼 막, 막, 막 하지 말고 게임하면서도 one shot one shot 샷발이 높게 해주세요. 막, 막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어. 오늘 저 유튜브 보면서도 유튜브 저 유튜브에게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우리가. 아, 나 안 봐. 나는 할 수 없. 나는 안 봐야지. 뭐, 마음은 벌써 저 유튜브에 가 있는데 안 봐야지 한다고 안 보여줍니까? 그게 아니에요. 보면서도 그리스도 누리고 하면서도 그리스도 누리고 그게 이십사 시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그, 그렇게 하라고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십사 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안 해야지 하면서 마음은 콩밭에 가 있고 생각은 거기에 가 있는데 안 한다고 됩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죄 짓지 말아야지 하면서 생각으로 마음으로 눈으로 다 죄 짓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죄 짓지 않도록 오늘 내가 계속해서 여러분들 죄 가운데 있으면, 있으면서도 지금 있는 가운데서도 그리스도 바라봐야 돼요. 죄 짓지라는 소리는 죄 지라는 소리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만큼 그리스도를 누려, 그만큼 그리스도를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잘, 내가 하지 말아야지 인내하고 결심하고 결단하고 이게 아니라 오늘 그리스도의 보호자의 축복으로 시 공간을 주는 능력이 하나님의 것이 여호와의 것이 내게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지 않는다고 하면 안 합니까? 맞지? 여러분 게임하지 말아야지 하면서도 핸드폰이 탁 시간만 있어 핸드폰 딱 맞지? 어, 유튜브 탁 어. 그게, 그게 되는 거야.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복음을 진짜 누리고 안 할 수, 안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발견해야 돼요. 어, 자꾸만 하지 말아야지, 끊어야지, 하지 말아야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안 할 이유가 발견돼야 돼요. 내가 이거, 여러분들 왜 게임하고 왜요? 심심하니까, 맞죠? 어, 그런데 여러분들 토요일마다 오고, 뭐 케이크도 만들고, 말씀도 듣고 하니까 재밌죠? 말을 해, 말을 해. 어, 그래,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비전센터 와서 매일 한 주 동안 매일 말씀 듣고 또 토요일까지 와서 예배도 하고 그래서 진짜 이십사 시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여러분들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진짜예요. 이십사 시에 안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걸 상태예요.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이 제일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중독돼야 돼. 하나님 핸드폰 보는 것보다 하나님, 하나님을 함께하고 기도하는 게 행복해야 되는 거예요. 행복해야지 바라보지. 행복하지 않은데 예배해라, 기도해라, 말씀 들었다 행복합니까? 안 하지. 여러분들이 진짜 어느 순간 하나님이 기쁜 거예요.
하나님 유튜브보다 더 하나님 말씀이 재밌는 거예요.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그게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진짜 오늘 그 능력, 오늘 여러분들 진짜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능력을 체험해야 돼요. 어떤 능력이 체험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수준이 기준이 표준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능력이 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강권적으로 여러분들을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 속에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내가 능력, 내게 능력 주시냐니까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세우고 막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능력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하시는 일에 내가 쓰임 받는 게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어떻게 합니까? 전도, 전도, 하나님은 전도하시는 게 예수가 그리스도한 사실을 전하는 거, 전도, 선교, Remnant 키우는 일에 여러분들이 쓰임 받는 것이 능력이에요. 아무리 세상 능력이 있어봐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건 빵점이에요, 빵점. 똑똑한 사람들이 많, 수많은 사람 똑똑한 사람들처럼 되려는 게 아니라 여러분 진짜 능력을 하나님이 작은 일에 쓰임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여러분들이 쓰임 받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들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브리스가 아굴라가 천막 짜는 일이었어요. 그때는요, 텐트를, 여러분들 전쟁 전투가 많았단 말이에요. 어, 전쟁하려면 어떻게 해요? 집을 옮길 수가 없으니까 뭐 짓고, 뭐 짓어야 돼요? 천막을 져야 된다고요. 그래서 브리스 아굴라가 천막 짜는 일인데 그때 그 시대에 로마가 강성해가지고 천막이 어마어마한 천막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막 장사가 될 거예요, 안 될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됐어요. 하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쓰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축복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브리스 아굴라는요, 지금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일 등 기업 뭐예요? 일 등 기업. 현 삼성? 삼성은 아니라도 어, 어, 대, 진짜 그 시대의 대기업으로 어마어마한 경, 부호가 됐다는 거예요. 어, 왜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 이게 성공, 이게 진짜 성공자예요. 여러분의 인생이 전도하고 선교하고 Remnant 키우는 일에 쓰임 받아야 된다니까요. 여러분의 산업이 전도하고 선교하고 Remnant, 여러분의 후대가 전도하고 선교하고 Remnant 키우는 일에 쓰임 받아야 돼요. 그것이 진짜 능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똑똑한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똑똑한 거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전능하신데 뭐 여러분이 똑똑할 필요 있어요? 그냥 쓰임 받으면 되죠. 여러분 똑똑할 필요 없고 여러분이 열심히 할 필요 없고 여러분 뭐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 있는 그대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여러분들 진짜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라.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하품하지 말고요, 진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요 여러분의 마음에 다 심어야 돼요. 어. 여러분 잘 박힌 못, 못 어디 박으면요 안 빠지잖아요, 맞죠? 어. 그 말씀이요, 그런 못 받죠. 다 여러분 가슴에요, 여러분 마음에, 여러분 마음에 딱, 그리고 여러분 생각에, 어, 그 모든 여러분의 삶 속에 이 드러나게 수밖에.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로 어, 여러분들은 비전센터이잖아요. 집에서 여러분들 가정에서라도요, 어, 밥 먹을 때라도 한 번씩 기도하고, 어, 말씀 꼭 붙잡고, 어, 예배 꼭 드리고, 진짜 말씀 보는 우리 렘넌트에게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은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 어, 엄마 아빠 우리 엄마 아빠는 안 믿는데 엄마 아빠는 우리 예배 안 드리는데 그거랑 상관없어요. 여러분이 하나님 믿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하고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시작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 힘을 얻고 진짜 능력받는, 그래서 하나님을 최고로 섬기는 우리 렘넌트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목소리 작아. 오늘 시간 많이 남았어요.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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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리는 또 뭐예요? V V V 요번에 하나 더 하나 추가. V V 네 번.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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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portant. 어, 어 매우 그래. 어, 영어도 잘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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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어, 잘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을 선교사라는 사람, 내가 그냥 여러분 삶을 그냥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대통령보다 더 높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 미래는요, 대통령보다 하나님이 봤을 때 대통령보다 더 고귀하고 더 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중직자분들이요, 이 대통령들을 섬기는 거예요. 왜 아멘 안 나옵니까? 그냥 저 렘넌트는 그냥 우리 렘넌트에 말 안 듣는다고 막 때리고 막 이렇게 막 발로 짜고 막 어디 그러면 대통령인데 대통령 각하들, 어, 어, 우리 렘넌트는 대통령인 같이 모시는 우리 중직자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미리 누린 브리스가 부부처럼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증거하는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가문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한 사람의 기도가 정말로 이 시대를 바꾸는 그 기도 속에 있게 하시고 정말로 그 기도 속에서 모든 현장을 살리는 우리 중직자 렘넌트 갈보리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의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미리 누린 브리스가 부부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정말 복음의 중요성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한 그 삶이 어떠한 삶인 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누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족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에 쓰임받는 능력자, 그 초월적인 힘을 얻는 우리 가족들, 우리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현장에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그 하나로 모든 것이 해결될 줄 믿는 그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사실적으로 믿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오늘도 최고의 응답 속에 있는 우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예물 하나님께서 홀로 받으시옵시고 그 드리는 손길 손길마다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축복하사 그 일에 쓰임받는 그 예물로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예물로, 축복받은 예물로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최고의 일을 준비하신 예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최고의 영광 드리는 갈보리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무한한 사랑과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도 복음을 알게 하시고 복음을 누려 복음의 증인되는 모든 갈보리 가족들을 위해 우리가 섬기는 가정과 교회와 모든 현장과 렘넌트의 학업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